정책위장 서왕진입니다. 국회 상임위원장 배분을 둘러싼 국민의힘의 몽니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법제사법위원회를 단독으로 열어 채상병 특검법 입법청문회를 연 것에 대해 국회의장에게 유감 표명과 재발방지 약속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여당이 요구하는 원구성 협상이란 대체 무엇입니까? 국회 운영위 법사위원장 자리를 어떻게든 얻어내 대통령실 방탄, 야당 법안 무력화에 앞장서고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보전해주려는 속셈 아닙니까? 국민의힘의 몽니로 정무위, 기재위, 외통위, 국방위, 산자위, 정보위, 여가위가 모두 올스톱 상태입니다. 북러조약으로 한반도와 인근 지역의 평화가 위협받고 있고, 동해가스전 개발은 국회 업무보고도 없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게 묻겠습니다. 외교, 안보, 국방 등 분야에 손 놓고 있으면서 애국 보수가 맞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상임위원장 배분만 벌써 한 달 가까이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국민 보기에 부끄럽습니다. 우원식 의장님께 요청합니다. 국민의힘의 떼쓰기 정치에 유감 표명을 해주시고 국회법에 따라 25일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무리해 주십시오. 일하기 싫다는 정당은 내버려두고 일하고 싶은 정당이라도 제대로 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올해 장마철이 시작되었습니다. 감사원이 지난 18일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여름철 폭우로 인한 인근 하천 범람으로 침수될 위험이 있는 지하차도가 전국의 최소 182곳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23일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전국 17개 시도의 재해복구율은 66.8%로 집계돼 장마철이 다가왔지만 수해복구 작업이 더디기만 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침수 피해 대응 어땠습니까? 2022년 일가족 3명이 사망한 신림동 반지하 주택 현장을 찾아 우산 들고 쪼그려 앉은 노란 점퍼의 대통령. 국민은 윤 대통령을 구경하는 대통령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고 이후 반지하 주택을 전부 없애고 개신도 빗물 배수 터널과 빗물 펌프장을 신설하겠다고 큰소리치던 오세훈 서울시는 2년이 지난 현재 사업 진전 없이 최소 장치인 물막이판 설치도 채 완료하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2023년 작년은 어땠습니까? 14명의 안타까운 사망자가 발생한 오송 지하차도 침수 사고는 인근 하천의 범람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행정관청의 대응 부재로 발생한 전형적인 인재였습니다.
22년 수해 때 사저로 조기 퇴근한 윤 대통령은 23년 당시엔 해외 순방으로 자리를 비웠고 수해 피해가 속출하는데도 귀국을 미루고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습니다. 호우피해 실종자 수색작전에 투입됐다가 급류에 휩쓸려 순직한 고 채수근 해병은 또 어떻습니까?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건 안중에도 없고 사단장을 비롯한 고위 지휘관들의 혐의를 지우는 데 혈안이 됐습니다. 국회가 통과시킨 채상병 특검법도 제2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쯤 되면 윤 대통령은 국민의 대통령이 아니라 공감 기능을 상실한 soulless 대통령입니다. 국민의 슬픔을 보듬는 대통령이 아니라 내 편 감싸기만 매몰된 수사 외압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충고합니다. 올해 역시 기후변화 가속화로 인한 기록적 폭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의 무정부 수준의 수해 대책이 반복된다면 올해도 심각한 인명피해가 우려됩니다. 범정부 차원의 특별대응체계를 정비하고 본격적인 장마철 오기 전 속도를 내어 인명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십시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대통령으로서 해야 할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